여러분, 우리가 오늘 간음한 여인을 재판하는 이 상황 속에 여러분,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 죄의 굴레에 우리는 사로잡혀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심판하자. 그런데 떠나가고 누구만 남았습니까? 예수님만 남았어요. 이게 사실은요, 우리가 사실 예수님 앞에 서게 되는 우리의 운명을 보여줘요. 가장 의로운 심판관 앞에 가장 추악한 죄인이 남아서 있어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심판, 두려운, 저주, 형벌의 분위기가 아니라 그 예수님 앞에 선 여인과의 분위기 속에 따뜻한 분위기가 연출되기 시작해요. 나에게 죄를 묻고 있던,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죽게 만들고 이 앞까지 오게 했던 너를 정죄하던 자들이 다 어디 갔냐? 이상해요. 예수님이, 예수님 앞에 섰는데 그들이 다 없어졌어요. 이 우리의 죄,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는 어디로 옮겨졌냐 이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위로 옮겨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는 언약궤 위에 넣으시고 그 위에 피가 뿌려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가, mercy가 우리의 자리에 임함으로 우리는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더 이상 정죄와 아픔과 저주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mercy seat에서 예수님의 은혜, 값없는 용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죄 해결, 그분의 온전함만을 누릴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여러분들의 mercy seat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순간, 그 순간 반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순간 새로운 분위기입니다. 그 순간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은혜입니다. 복음입니다. 축복입니다. 믿음으로 누리라 이 말이에요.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